안녕하세요. 오늘은 토핑 소개를 해볼 건데요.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할게요. 오늘은 두 통만 얘기할 거거든요. 음, 두 통만 봐주시고 다음번에는 더 많은 토핑함을 보여드릴게요. 토핑함 가- 이렇게 가져왔는데요. 요거 토핑함하고 제가 내일 생일이거든요. 근데 원래 서프라이즈로 생일 선물 하려고 했어요. 근데 먼저 와갖고 이쪽에다가 토핑을 담았죠. 근데 제가 몇 개는 서랍에 넣어놨거든요. 그거는 내일 뜯으려고 하고 있어요. 일단 요것부터 먼저 알려드릴게요. 여기 생일 선물 온 건데 요거 먼저 이렇게 바나나 토핑. 초점이 잘 안 맞춰지네. 초점이 잘 안 맞춰져요. 저는 바나나 토핑 여기 있고요. 오렌지 토핑. 크기랑 색깔이랑 다 달라요. 이렇게 오렌지 토핑 있고 여기는 레몬 토핑, 여기는 라임 토핑. 이 되게 많아요. 이렇게 넣어주고 여기는 자몽 토핑. 예, 안 꺼내져. 이렇게 자몽 토핑. 야! 여기는 이렇게 딸기 토핑. 그 다음 여기는 키위 토핑까지 있어요. 빡! 이렇게 키위 토핑까지 있어요. 자, 그 다음 한 통 더. 이렇게 그림이 있고, 이렇게 색깔. 색. 여기는 요 토핑. 이게 무슨 토핑인지는 저도 잘 모르고, 여기는 귤 토핑, 여기는 수박 토핑, 여기는 토마토 토핑, 그다음 여기는 푸딩 토핑. 이건 제가 만든 거고, 요거는 초코 생크림, 요것도 제가 만든 거고, 요거는 산 거, 사과 토핑. 좀 검정색이 너무 진해요. 자, 이렇게 하면 다 토핑 소리 맞춰줬는데, 이렇게 이번엔 요 두 통만 소개했지만 요 이번에는 이렇게 두 통만 소개했지만 다음, 다음번에는 음, 토핑함을 많이 가져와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그러면 안녕! 다음에 만나요.